감사, 감사, 감사. 감사의 마음을 전하다.
걱정, 걱정, 걱정.
쓸데없는 걱정을 하다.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친구에게 고맙다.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괜찮은 사람이더라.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하는 짓이 귀엽다. 기분, 기분, 기분. 상쾌한 기분을 느끼다. 기쁘다, 기쁘다, 기쁘다. 기쁘게 맞아주다. 놀라다, 놀라다, 놀라다. 총소리에 놀라다. 느끼다, 느끼다, 느끼다. 추위를 느끼다. 무섭다, 무섭다, 무섭다. 귀신이 무섭다. 미안, 미안, 미안. 미안을 끼치다. 반갑다, 반갑다, 반갑다. 친구를 반갑게 맞이하다. 사랑, 사랑, 사랑. 사랑을 고백하다. 슬프다, 슬프다, 슬프다. 마음이 슬프다. 시원하다, 시원하다, 시원하다. 바람이 시원하다. 싫다, 싫다, 싫다. 공부가 싫다. 외롭다, 외롭다, 외롭다. 혼자라서 외롭다. 재미, 재미, 재미. 재미를 느끼다.
좋다, 좋다, 좋다. 몸에 좋은 음식. 좋아하다, 좋아하다, 좋아하다. 책을 좋아하다. 죄송하다, 죄송하다, 죄송하다. 부모님에게 죄송하다. 즐겁다, 즐겁다, 즐겁다. 즐겁게 지내다. 행복, 행복, 행복. 행복을 빌다. 화, 화, 화. 화가 치밀어 오르다. 화내다, 화내다, 화내다. 사소한 일에 화내다.
감동, 감동, 감동.
벅찬 감동을 느끼다. 그립다, 그립다, 그립다. 고국이 그립다. 기쁨, 기쁨, 기쁨. 기쁨을 맛보다. 밉다, 밉다, 밉다. 하는 짓이 밉다. 부끄럽다, 부끄럽다, 부끄럽다. 부끄럽게 웃다. 부럽다, 부럽다, 부럽다. 친구가 부럽다. 불안, 불안, 불안. 불안에 떨다. 슬픔, 슬픔, 슬픔. 깊은 슬픔에 잠기다. 신나다, 신나다, 신나다. 신나서 펄쩍펄쩍 뛰다. 아픔, 아픔, 아픔. 아픔이 사라지다. 즐거움, 즐거움, 즐거움. 즐거움을 느끼다.
괴롭다, 괴롭다, 괴롭다. 괴로운 고통을 느끼다. 두려워하다, 두려워하다, 두려워하다. 두려워하는 모습. 부끄러움, 부끄러움, 부끄러움. 부끄러움을 타다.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책을 버리기 아깝다.